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디지털 드로잉 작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디자이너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PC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펜 타블렛 제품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웹툰 혹은 다양한 드로잉 관련 프로그램을 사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드로잉 전용 펜 타블렛 기기는 필수 중에 필수인데요. 특히 펜 타블렛으로 스케치와 드로잉 작업을 할 때 보다 고퀄리티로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듯한 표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펜 타블렛은 디자이너에게 굉장히 유용하면서 다방면으로 활용이 되는 제품으로 그 중에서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전문가용과 입문용 드로잉 펜 타블렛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드로잉 펜 타블렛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드로잉 전용 펜 타블렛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와콤 인튜어스 프로입니다. 펜 타블렛 하면 떠올릴 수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인 와콤에서 출시된 해당 제품은 실제 전문 디자이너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펜 타블렛 중 하나로 25년도 신상 드로잉 펜 타블렛입니다. 크기는 세 가지로 소형과 중형, 대형으로 구분이 되고 그 중에서 중형이 A4 용지 정도의 적당한 크기로 많은 디자이너 분들이 사용하는 사이즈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4mm에서 7mm의 두께로 얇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마그네슘 소재 후면부의 마감 처리와 8192단계 필압을 지원하는 무선 무충전 드로잉 펜으로 작업이 가능하고 16대 9의 화면 비율로 익숙한 화면 비율에서 디지털 아트 작업을 완성할 수 있는데요. 또한 펜 버튼과 그립감, 무게의 중심을 모두 커스텀할 수 있는 와콤 프로 펜3로 여러분들의 작업 환경과 신체 환경에 맞게 드로잉 펜의 디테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25년도에 출시된 신제품으로 새로운 IC칩이 탑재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펜 성능을 고도화시켜 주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새롭게 디자인된 익스프레스 키와 기계식 다이얼 디자인으로 작업의 효율성을 보다 극대화시켜줍니다. 추가로 블루투스 멀티 페어링 기능을 지원해서 두 개의 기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연결 장치는 USB-C to A 케이블로 PC 기기에 연결 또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문가용 드로잉 펜 타블렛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와콤 인튜어스 프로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엑스피펜 데코 프로 2세대입니다. 디지털 아트 디자이너 분들이라면 누구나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인 엑스피펜에서 제작된 해당 제품은 세계 최초 16K 필압을 지원하는 고성능의 뛰어난 성능을 갖춘 펜 타블렛으로 XLW와 LW 그리고 MW 세 가지의 크기 중 A4 용지 크기 정도 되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LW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제품의 사양은 최신 X3 프로 칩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펜 성능을 극대화시켜주고 데코 프로 2세대 펜 사용으로 부드러운 그립감과 16K의 높은 필압으로 디테일한 작업이 가능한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블루투스 5.0 무선 연결로 PC 기기와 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독특한 점은 무선 타블렛 키보드라는 서브 제품을 별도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으로 흔히 디자이너 전용 한손 키보드라고 불리는 형태의 여러 단축키를 커스텀하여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슬림 키보드가 있는데요. 단축키를 많이 사용하시는 디자이너 분들은 해당 제품을 함께 구입하거나 가장 큰 사이즈인 XLW를 구매하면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16K의 높은 필압을 제공한다는 점으로 대부분의 펜 타블렛들은 8K 정도의 필압을 제공하는데 해당 제품은 2배 정도 되는 16K 필압을 제공해 주어서 디테일하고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선의 강약을 조절하여 드로잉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생각되네요. 이처럼 전문가용 드로잉 펜 타블렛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엑스피펜 데코 프로 2세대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휴이온 인스피로이 지아노입니다. 드로잉 펜 타블렛 3대장 중 하나인 휴이온에서 제작된 해당 제품은 A4 용지와 비슷한 크기인 14인치 크기의 펜 타블렛으로 디자이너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보편적인 사이즈로 드로잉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블루투스 5.0 지원으로 PC 기기와 쉽게 연결이 가능하고 특별 기술 처리된 디지털 펜으로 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듯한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펜 타블렛 제품에는 실시간 정보를 제공해주는 조그마한 스마트 LCD 화면이 있어서 연결과 여러 상태를 알려주는 아이콘들이 표시되는 디테일도 있는데요. 타블렛 제품 좌측에 효율적인 작업을 위한 프로그래밍 가능한 단축키 지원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키를 쉽게 활성화시킬 수 있고 8192단계의 필압을 지원하는 충전이 필요 없는 드로잉 펜으로 드로잉 작업 시 다양한 모양과 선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장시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당 제품은 수평 및 수직 90도, 180도, 270도 등 자유로운 회전으로 맞춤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를 기반으로 그리는 습관에 따라 펜 타블렛을 회전할 수 있고 왼손 오른손 구분 없이 편한 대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전문가용 드로잉 펜 타블렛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휴이온 인스피로이 지아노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베이크 A15 프로입니다. 해당 제품은 드로잉 입문가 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드로잉 펜 타블렛 중 하나로 드로잉 작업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 최적인데요. 크기는 가로 358mm에 세로 200mm로 가로폭은 15인치 크기의 노트북과 비슷합니다. 또한 500g의 가벼운 무게와 9mm의 얇은 두께로 라이트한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격은 저렴하지만 펜 타블렛으로서 갖춰야 할 부분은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작업 캔버스의 확대와 축소, 브러쉬의 확대 축소 기능과 스크롤 위아래 조절이 가능한 퀵 다이얼을 갖추고 있고 제품 좌측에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는 12개의 hotkey들이 갖추어져 있어서 드로잉 작업 시에 필요한 단축키와 기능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펜 같은 경우 8192단계의 필압을 지원하여 섬세하고 디테일한 드로잉 작업이 가능한데요. 충전 또한 필요가 없는 무충전 펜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연결 포트는 C타입 기반 케이블로 여러 PC 기기와 쉽게 연결이 가능한데요. 종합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입문가 분들에게 최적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입문가용 드로잉 펜 타블렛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베이크 A15 프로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파블로 A610 프로입니다. 해당 제품은 드로잉 입문가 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드로잉 펜 타블렛 중 하나로 8192단계의 필압을 저렴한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는 해당 제품은 8개의 단축키와 다이얼을 갖추고 있고 안드로이드 기기 호환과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무충전 펜으로 편리하게 작업이 가능한데요. 가격 대비 높은 필압 지원으로 전문가용 펜 타블렛 제품을 구매하기 이전 테스트하기에 좋은 제품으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연결 포트는 USB-C 포트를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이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과 타블렛과의 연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클립 스튜디오 등 다양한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처음 디지털 드로잉 작업을 배우시려는 분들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으로 최적입니다. 이처럼 입문가용 드로잉 펜 타블렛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파블로 A610 프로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드로잉 전용 펜 타블렛 구매를 고려 중이신 디자이너 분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PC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펜 타블렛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펜 타블렛 제품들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타블렛 기기 선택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5가지 펜 타블렛들 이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디자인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디자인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디자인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